무한액티브 다이스 도박 코인인데 아이템이 있는 방에서 아이템을 먹기 전에 무조건 <gasps> 무조건 두 번을 해야 되는데 또 이게 성공을 해버리네. 아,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다 먹고 만약에 한 번 더 했으면은 와, 실패였어. 이렇게 내 거 챙기면서 가야 돼요, 여러분. 아시죠? 막 도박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좀 내 사람 챙기고, 어? 내 이득 챙기면서 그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 아, 국룰 있어요? 아, 확인. 아, 나이스. 무조건 두 번 해야 되고요. 두 번 이후로는 자유입니다. 먹어도 되고 도박을 더해도 되고. 와, 근데 25%인데 이게 됐네. 아, 너무 행복하고. 두 번을 먼저 하고 돌리는 게 낫겠다, 그지? 그래야 실패해도. 어? 아, 이게 된다고? 아, 근데 이게 돌려서 먹어도 되나? 아, 좀 그런데, 그지? 일단 연사 먹고. 아, 근데 복사를 먼저 하고 돌리면은 좀 맛이 없다, 그지? 아, 좀 맛이 없는데? 일단 이번 거만 이렇게 가고 돌리고 먹을 때 도박코인을 하는 게 더 재밌겠다, 그죠? 그렇게 하겠다. 아, 확률이 바뀐 게 아니고. 아, 진짜로? 도박하고 돌려도 된다고? 일단 연사 너무 좋고 벌써 max고요. 어? 점오배인데. 아, 오케이. 저거까지 먹었으면 너무 사기긴 해. 주작 의심 안 받으려면 슬슬 한 번쯤 실패해주는 게 맞았어. 아, 아니 체력 감소요?
Down. Ex-Lax.
그러면은 또 복사했을 때 재밌는 게 악마방이거든요? 잠깐만. 데미지?
아, 잠깐만. 이거 성공하면 바로 굽히네. 아, 괜찮아. 별 타격 없었다, 그지? 별로 아프진 않았어. 상점이나 가야겠다. 아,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상점? 방제요? 아니, 엄마가 딸기 샀다 그래가지고. 아이, 엄마한테 딸기 달라 그런 건데 왜요? 어, 잠만. 책 다 돌려버려. 이걸로는 다 돌려버리고. 좀 많이 돌려야 되거든요? 배열이 여러 개라. 아이고, 많다. 됐다. 자, 천천히 돌리면서. 헉! 손가락 내 데미지 10%인데 중첩 되고요. 근데 좀 더, 어? 아, 네, 중첩이 안 된다. 헉! 장미 중첩 되고요. 아, 상당히 아쉬워. 아, 네, 데미지에 연사에 비례하는 비가 내리는 아이템인데, 아, 캔디 아트는 필요가 없고. 어? 아, 근데 이거는 하나밖에 적용이 안 돼. 그래도 멋있잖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황금방 저거 먹을걸. 뭘 먹어야 되지? <gasps> 보스방. 약간 큰일 난 것 같기도. 아, 벌써 이렇게 막히면 안 되는데. 아직 갈 길이 먼데. 악마 열려야 돼. 에이플 먹고 데미지를 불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도박이 안 되지? 뭐야?
자, 연머 넣자고? 아, 그럼 그럴까? 그래, 악마는 100이지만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북어티어 20% 하나밖에 안 되긴 하는데 버리자. 헉, 더블 되면 진짜 대박이다. 이건 진짜. 아, 와, 와, 아니, 아, 더블이 안 되냐. 더블이 안 되냐, 왜? 어? 아, 괜찮아. 아직 남은 아이템은 많아. 남은 아이템 많고. 아, 근데 거래를 안 해가지고 악마천사 반반이거든요? 운명에 맡겨보자. 과연? 데미지. 액댐? 꼴랑 하나? 꼴랑 하나인데 뭘 먹어야 되나? 와, 이거 먹으면 레이저 칼인데? 제발 한 번만 더. 아! 아유, 아유, 아유. 25%가 쉽지가 않기는 해. 아니, 편식이 아니고 운이 없다. 그래도 언젠가 성공하겠지? 아, 이럴 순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럭은 필요가 없었어. 하, 연사 max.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사는 뭐 근데 있으나 마나. 아, 더 필요가 없었다. 시계? 아, 오케이. 나는 시계 별로 필요 없었어, 애초에. 몬스터 조금 둔화되는 거라 그냥 피하면 되지. 아, 왜 이렇게 25가 안 터지지? 헉! 데미지? 오케이. 짭심. 이거에 만족하면 안 돼요. 헉! 이거 둘 다 되면은 레전드긴 한데. 와! 근데 중첩은 안 되는데 일단 다 먹자. 아, 뭐야? 아, 둘둘 나눠 먹어야 돼? 오케이, 이렇게 나눠서 먹고. 아, 드디어. 뭐야? 아, 나 폭탄 없어? <laughs> 아, 폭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해 오면 되지. 아, 잠깐만. 그래도 유도 하나 먹었고 1초당 데미지 0.01 증가 먹었습니다. 살림살이 좀 많이 나아졌고 폭탄으로 열어주시고. 아, 성공해야 되는데 두 번. 제발. 아, 올스탯이요? 그래. 아, 너무 아깝고. 와, 너무 아깝고. 이제 북어 티어만 먹으면 돼. 북어 티어 찾아가지고 무한다이스로. 아, 근데 아까 하나 날렸는데? 하나 남았네? 스플래시 먹어도 되고요. 네, 그럴 거면은 관통이나 바운스도 챙겨야 돼. 아, 갈 길이 멀다. 갈 길이 멀어.
스플래시? 다크범? 피맥? 근접 데미지 3배. 아, 야다리는 좀 욕심인 것 같고. 데미지? 럭 9일 때 3.2배는 안 될 것 같고. 뭐 없나? 세라핌이요? 컨티늄이요? 상점 가서, 아니다, 나 바로 하자. 딱, 딱, 아. 아, 저거 됐어야 되는데. 아, 데미지 연약한 거 봐. 여기서 네거티브라도 먹어야 된다. 딱, 딱. 오, 나이스. 더 하지 마. 더 하지 마. 바로 먹어 그냥. 근데 만약에 미쳐가지고 한 번 더 눌렀으면? 아, 어? 어? 뭐야? 어? 몇 개야? 128개라고? 거짓말 하지 마세요, 진짜. 아니, 뭐지? 잠깐만. 내가 뭘 본 거야? 혈사 해야 돼, 두 번. 와, 진짜 나이스. 다 먹어야 돼. 더 하지 마. 더 하지를 마. 먹고 공중도 다 먹어버려 그냥. 근데 하나는, 아, 그냥 먹자. 그리고 한 번 더 했으면? 한 번 더 했으면? 아! 아! 아니 뭐지? 아, 잠깐만. 아니 이렇게 몰아서 준다고? 아, 이상한데 이거. 커드라. 눈물 max 가자. 아, 진짜. 아, 뭐지? 아니 이게 사람이 계속 실패만 되다 보니까 두 번 이상 할 수가 없다니까?
계속 실패만 겪고 있는데 거기서 막 3번 4번 누를 생각을 어떻게 하냐. 아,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아니, 혈사 4개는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걸 안 먹어? 4개 됐는데 이걸 안 먹고 더 누른다고? 실패하면 모든 게 날아가는데도? 아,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아, 근데 그게 어떻게 그렇게 되지? 석탄이라도 나와라. 어? 가장 낮은 스탯 증가인데? 어, 오케이. 어? 석탄. 나이스. 근데 이거를 복사를 해야 먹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그냥 따닥 하겠습니다. <laughs> 아, 차마 또 따닥은 못하겠고, 어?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악마. 어? 아, 이거 구피다. 이건 구피. 아, 이건 근데 별론데. 이걸로 할까? 제발. 이야, 데드캡 먹어주면서 구피까지 그냥 해버리고요. 아, 됐다. 목숨 36개. 아, 됐다 됐어. 에이, 이 정도면 대만족이긴 해. 초당 데미지 up에다가. 아유, 쉽지 않은 미션이었다, 그지? 고렇지 고렇지. 마지막은 페어 인큐 남았거든요. 깔끔하게 인큐 페어 둘 다 나왔으면 좋겠다. 아, 어떡하지? 이미 눈물 4개. 근데 페어가 맞긴 해, 그지? 좀 더 맛있는 건 페어야. 어, 맨 뒤에 있나 보네. 간다. 아, 어, 뭐야? 어씨, 뭐야? 바로 사라지네. 정이 없네. 정이 없어. 에이. 남은 건 이제 가테들을 위한 북어티어나 그런 거? 하나 남았는데? 아, 잠만. 아, 이게 그냥 된다고? 그냥 깔끔하게 4개 먹겠습니다. 어? 아, 이거!
<laughs> 아, 이게 눈물이라. 아, 이게 눈물이라. 또 어쩔 수가 없었다. 요거도 달라붙는 눈물이고요. 아, 크리켓? 아, 쉴드 티어 너무 좋은데. 아, 근데 럭이 없으니까 저건 버리고. 근데 이렇게 돌려도 뭔가 실패할 것 같아가지고. 맞지? 방금 눈물이긴 했는데 아니다, 저거 혈사니까? 혈사는 혈사대로 쓰는 걸로. 나왔다. 자, 북어 티어고요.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뭔가 느낌이 좋지가 않았다고. 다 버리고. 아, 하이브 아니야. 다 버려. 오케이. 트리플. 아, 맞아? 이야, 이렇게 달라붙어서 터지는 눈물. Explosive가 있었고요. 여기서 이제 가테드랑 테크 제로가 또 발동이 되면서 좋고. 아, 뭘 또 혈사 32개야. 솔직히 거기서 도박코인 더 누를 수 있는 사람? 우리나라의 1%도 안 될 듯? 그 상황에서 그 실패를 겪고 그걸 한 번을 더 누른다고? 아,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그리고 네거티브 128개? 네거티브 128개 딱 먹고 끊을 수 있다. 아, 그것도 말도 안 된다. 그거만 했어도, 근데 그걸 할 수 있으면은 진짜 여자친구 8명이에요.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아, 맞으면 안 되는데. 30초간 데미지 증가가 끊기고요. 오늘 이 정도 도박이면은 대만족이다, 그래도. 자, 오른쪽 하단이고요. 아닌가? 맞겠지? 내 감을 믿자고.
여기가 델리. 그렇지, 그렇지. 아, 데미지 좀 아쉬워. 여기까지 오늘 도박코인 따닥 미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이 우주 어딘가에 다른 지구에 있는 김선홍이는 혈사 32개와 네거티브 128개를 먹었겠죠? 네, 여기까지.